먼저 우리 조원진 의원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10번, 100번, 1000번 부르고 싶은 이름이 있죠, 여러분? 그 이름 대신에 조원진이 불러도 됩니다, 여러분. 저는 대권 출마 안 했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짓과 선동과 음모에 의해서 탄핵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탄핵 자체도 억울해 죽겠는데 검찰에서 구속을 한다 만다 하는데 구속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구속을 하면은 전면적인 투쟁을 할 수밖에 없다. 애국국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구속하면은 우리 우파들은 전면적인 투쟁을 할 수밖에 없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 투쟁의 제일 앞장에 저 조원진이 서겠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사저에 가 계시는데 그것조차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있는 많은 언론 방송들이 흠을 잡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은 선한 국민 아닙니까? 저 차막을 해놨는데 저 막 뒤에 있는 촛불의 사람들은 처음부터 단두대를 가져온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로 박근혜 대통령 단두대로 세울 겁니까, 여러분? 만약에 구속을 시킨다 그러면은 전면투쟁 해야 됩니다. 힘들어 하시면서도 21시간 검찰 수사를 받고, 여러분, 지금 어느 누구의 검찰 수사가 이렇게 검찰 수사 받은 다음에 당당하고 뜨뜻한 모습을 보셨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21시간 검찰 수사 받고도 사저에 오시면서 웃어주시는 그러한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이 거짓이 이제 서서히 밝혀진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거짓은 절대로 진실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 요즘 가짜 보수 논란이 있습니다. 가짜 보수 논란 중에 배신자들은 보수라는 얘기 쓸 수 없죠, 여러분. 보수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바탕으로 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 보수입니다, 여러분. 보수는 한반도의 유일한 주권국가가 대한민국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보수입니다, 여러분. 북한도 주권국가고 대한민국도 주권국가면은 바로 김일성이가 얘기하는 고려연방제를 하자는 거하고 같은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눈을 크게 뜨십시오. 길을 열어주십시오. 보수는 대한민국의 유일한 주권국가가 바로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짜 보수, 얼치기 보수 안 됩니다, 여러분. 또 하나, 통일은 바로 대한민국 자유민주 국가에 의한 흡수 통일만이 가능한 보수의 통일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통일은 자유민주주의 통일입니다, 여러분. 오픈 고려연방제, 연합제 이런 거, 그런 통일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라는 통일이 아니다. 통일 논쟁 앞으로 벌어질 겁니다. TV 토론 보니까 통일에 대한 기본조차도 잘 갖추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정체성 잃어버린 거 아닙니까? 이 나라가 피를 흘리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피를 흘리면서 낙동강 전선을 지켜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할 때마다 반대했던 사람들이 지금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람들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위대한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이렇게 먹게 살게 해주고 반공 공산주의자들한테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기반을 튼튼히 해준 사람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제가 사실은 할 말 되게 많거든요. 얼마나 요새 하는 꼬라지들 보니까 우라통이 터져 죽겠습니다마는, 야, 선거법 무섭네요. 선거법 무서워요. 몇 번이라도 고함 질러서 전마들 안 됩니다. 저런 인간 됩니까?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안 되네요. 몇 번이라도 하늘 보고 우리 이 사람 좀 도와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같이 해야 됩니다 하고 싶은데 얘기하면 선거법 걸립니다. 제가 한마디 할까요? 안캐도 알지? 하면은 안다. 됐나 하면은 됐다. 좋나 하면은 좋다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안캐도 알지? 됐나? 좋나? 요즘 탄핵 이후에 탄핵의 승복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제발 사저로 돌아가신 박근혜 대통령 더 이상 마녀 사냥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녀 사냥이 그 엄청난 결과가 초래될 거다. 그분에 대한 책임도 마녀 사냥했는 사람들 책임져야 되는 겁니다. 사악한 고영태 일당의 업무 다 알지 않습니까? 어느 법조인과 내통을 했는지, 어느 언론인과 내통을 했는지, 어느 정치인과 내통을 했는지 밝혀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 밝히지 않고 그냥 탄핵됐으니까 우매한 국민들은 그냥 따라오라 이래 얘기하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개돼지입니까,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얘기 아닙니까? 고영태 일당 업무 밝히고 태블릿 PC의 실체 밝혀야지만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래 억울하지만은 우리가 참는다, 그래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통령 선거 5월 9일 이제 40 며칠밖에 남지 않았어요. 내가 어느 당 나쁘다, 어느 사람 좋다, 선관위에서 절대 얘기하지 마라. 선거법 위반된다 하는데 하늘도 알고 땅도 압니다. 배신자가 누구고 애국자가 누군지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뭉칩시다. 여러분의 태극기의 힘이, 여러분의 애국의 힘이 박근혜 대통령 구속도 막을 수 있고 대한민국도 살릴 수 있다. 여기 어르신들 많이 오셨는데 어느 어르신이 그러더라고요. 내 평생 이 빨갱이들한테 나라를 넘겨주고 적화 통일되는 거, 그거 보고는 내가 눈을 못 감겠다. 이분들이 내 생에 여기 나오신 분들이 내 생에 잘 살라고 여기 나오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자유민주주의, 지금보다는 좀 더 잘 사는 대한민국, 우리가 이루지 못했던 자유민주주의 통일, 태극기를 백두산에 꼽는 그날이 보고 싶어서 여기 나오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광화문의 태극기가 언젠가는 백두산에 꽂힐 날이 있다. 여러분 믿으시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태극기의 힘이 똘똘 뭉쳐야 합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
요즘 가짜 보수 논란이 있습니다. 가짜 보수 논란 중에 배신자들은 보수라는 얘기 쓸 수 없죠, 여러분. 보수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바탕으로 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 보수입니다, 여러분. 보수는 한반도의 유일한 주권국가가 대한민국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보수입니다, 여러분. 북한도 주권국가고 대한민국도 주권국가. 구속을 하면은 전면적인 투쟁을 할 수밖에 없다. 애국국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구속하면은 우리 우파들은 전면적인 투쟁을 할 수밖에 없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 투쟁의 제일 앞장에 저 조원진이 서겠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사저에 가 계시는데 그것조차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있는 많은 지금 어느 누구의 검찰 수사가 이렇게 검찰 수사 받은 다음에 당당하고 뜨뜻한 모습을 보셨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21시간 검찰 수사 받고도 사저에 오시면서 웃어주시는 그러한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이 거짓이 이제 서서히 밝혀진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거짓은 절대로 진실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
먼저 우리 조원진 의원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10번, 100번, 1000번 부르고 싶은 이름이 있죠, 여러분? 그 이름 대신에 조원진이 불러도 됩니다, 여러분. 저는 대권 출마 안 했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짓과 선동과 음모에 의해서 탄핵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탄핵 자체도 억울해 죽겠는데 검찰에서 구속을 한다 만다 하는데 구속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언론 방송들이 흠을 잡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은 선한 국민 아닙니까? 저 차막을 해놨는데 저 막 뒤에 있는 촛불의 사람들은 처음부터 단두대를 가져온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로 박근혜 대통령 단두대로 세울 겁니까, 여러분? 만약에 구속을 시킨다 그러면은 전면투쟁 해야 됩니다. 힘들어 하시면서도 21시간 검찰 수사를 받고 여러분.